저희는 이제 한국전력 기둥뿌리 하나 들어가 있는데 논리는 완벽합니다. 음, 그치.
근데 이거는 quick view 기능이 있어요.
음. 퀵뷰.
예, 예.
아.
오.
휴대폰 이렇게 흔들면 딱 보여요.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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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아, 오늘은 사실 이제 저희가 이런 얘기는 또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이제 좀 뭐 어떤 재테크?
그러니까요. 아, 재테크
재테크 중요하지.
투자?
쉽지 않은 일이죠.
중요하다.
네.
요즘 뭐 주식시장이든 뭐 전반적인 시장들이 많이 안 좋잖아요.
참 자산시장이 참 안 좋죠, 지금.
안 좋죠. 다들 수익률이 좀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수익률이요?
예, 저희 어, 어.
저부터 할게요, 저부터. 여기부터 하면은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지니까.
그럼 한번 이낙준 선생님은 금융자산의 어떤 포트폴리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원래 주식을 했었어요. 열심히 했었습니다.
군의관 때 막 우리 얘기도 하고, 음,
군의관 때도 막 많이 하고 뭐 종목도 추천받고 하다가 저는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음, 음.
주식을 사잖아요? 계속 봐.
음.
어, 그런 성격.
그리고 저는 제 포트폴리오에서 퍼센티지가 낮아지면은 좀 덜 벌 줄 알았는데 똑같아.
음.
계속 봐. 이,
음.
돈을 낮춰도 계속 보는구나.
어, 일이 안 돼. 그래서 뭔가 나 말고 대리인이 하는 거를
음.
아,
선호합니다.
음.
나보다 더 훨씬 전문가.
어, 전문가분이 하는 걸 선호해서 펀드에 좀 한 십 퍼센트.
음. 펀드도 종류가 있잖아요.
펀드도 비상장주를 사는 펀드예요.
어.
초기 투자를 하는.
약간 엔젤, 뭐 약간.
엔젤에서 pre-A 정도? 어, 그 정도를 항상 이렇게 들어가는.
어. 음. 위험 부담이 좀 큰 펀드인가요? 아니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안정성.
어, 위험 부담이 뭐 아주 없다고 할 수 없죠. 왜냐면 진짜 이 벤처는 사라질 수 있잖아요.
음. 음. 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laughs> 계란을 아주 나누어 담는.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이제 비상장 주식에 묶여 있고요.
어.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그냥 예금입니다. 은행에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주식에 좀 육십 퍼센트 정도, 예금에 한 삼십 퍼센트.
아, 그래도 안전하게 이렇게 빼놓긴 했네요.
음.
왜냐하면 어쨌든 제가 또 병원을 운영하니까 매달 뭐 나가야 되는 비용들, 뭐 직원들 월급, 월세 이런
그쵸, 그쵸.
음.
것들이 있으니까 사실 예금을 안 둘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대비하시는구나.
음.
그리고 이제 코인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시작할 때는 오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몇 퍼센트인지 알 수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이 오 퍼센트가 그래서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래도 선방했네요.
선방, 선방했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이 정도면
돈 벌었네.
하고.
그래, 돈 번 거야. 더 들어갔잖아.
야, 씨, 야.
더 잃었어.
또 이티에프나 뭐 아이알피 여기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두고 있습니다.
아, 되게 분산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구나.
음.
그렇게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근데 저도 뭔가 전문가의 조언을 좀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은 좀 하고 있고요.
음.
우창윤 선생님은 좀 어떤 포트폴리오가?
저는 예금을 별로 안 가지고 있어요. 예금을 할 돈은 어차피 저희가 해리나 이쪽한테 그냥 줘버리니까.
어.
해리도 예금 안 하잖아요.
아, 그거는 좀 우리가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laughs> 과연 적금이나 뭐 이런 게.
<laughs> 어, 한, 한 예금, 예금이 한 이?
월급 통장에 남는 그 잔돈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그리고 이제 코인이나 주식 말고 또 다른 투자를 좀 하는 것도 있어요. 그게
어.
어떤 투자를 하죠?
한 이나 삼 정도? 빌려준 돈도 있고 <laughs>
아,
어.
그래서 이자를 받는 돈도 있고.
네.
사채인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혼자 고리를 돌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굉장히
어.
아,
저리, 예, 그런 게.
그냥 지인한테.
그쵸, 그쵸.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이제 뭐 다른 뭔가를 위해서 실질적인 이제 다른 투자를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laughs> 코인과 주식에 들어가 있는데, 코인과 주식이 원래는 반반이었어요.
반반이었어요.
어.
근데 둘이 치열하게 싸웁니다. 누가 더 내려가냐. <laughs> 원치 않게 주식 사는 비중이 더 높아졌고, 그 코인은 아까 확인해 봤는데 어, 어제보다 더 떨어졌더라고요.
코인은 그러면 대충 네.
어.
<laughs> 마이너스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아.
아.
근데 그때 진짜 난 대단하다고 생각한 게 우리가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들은 날이 있잖아요, 셋이.
음. 예, 예.
저도 이제 그 관심이 생겨서 해보려고 하니까 복잡해. 그래서 난 안 했거든?
음.
어, 근데
저는
바로
다음날 바로 했더라고.
다 넣어봤어요.
추진력이 있어서 그날 바로 공부하고 뭐 알아보고 하면서.
어. 어, 그 다음에 바로.
점점 더 멀어져 간다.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저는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이제 의사들은 바이오 종목 주식을 좀 잘 아냐? 친구들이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어, 주식에서도 좀 관심을 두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근데 저는 제 동생이 이제 회계사다 보니까 제 동생은 주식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일상, 이상, 삼상이 어떤 의미야? 라고 물어봤을 때는 대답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지만
음.
그쵸.
그것과 또 주식의 움직임은 어?
그치. 일상은 알지만 일상을 통과할 것이냐 통과하지 못할 것이냐는 내가 모르니까.
그거는 어떻게 알아? 알 수가 없지.
그치, 그치.
우리 생각에는 일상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통과했다는 것만으로도 막 주식이 확 오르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의사라고 해서 이런 바이오 종목 투자를 많이 한다거나 더 많이 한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정보를 얻기에 좀 편하거나 정보가 있을 때 해석하기는 편한데 절대 그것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어, 그쵸, 그쵸.
왜냐면 사람들이 기대감으로 주식은
예.
그치.
움직이지, 아 이건 진짜 안 되겠다라고 나는 생각해도 주식은 사실 그거와는 다른
음.
어, 그리고 이건 되겠다 생각했는데, 오, 오.
거니까.
근데 아까 우창윤 선생님 쪽 이제 보니까 아이티 쪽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또
아,
네.
아이티 종목에.
거의 뭐 코인과 비슷한 정도로 움직입니다.
야수.
<laughs> 어,
엄청나.
<laughs>
어.
막, 아, 해외 주식도 막 여러 개가 들고 있어요.
네. 해외 주식은 제가 좀 관심이 있는 게 이제 당뇨병이나 이쪽이었으니까
아, 그쪽을 좀 아니까. 해외랑 국내 종목 비중이 어떻게 돼요?
해외가 좀 더 많아서 한 이 대 일 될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바이오 종목은 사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대단하다.
저는 좀 엔터.
아, 그쵸. 호사가니까.
어, 엔터를 많이 사는 것도 진짜 신기하다.
아, 대단해. 근데 진짜. 아니, 너는 살만해. 거의 리포터 수준이야. 모르는 게 없잖아.
신기하게. 그러니까 자기가 잘 아는 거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야. 이게 혈당 측정하는 그게 너무 기가 막혀. 이거 앞으로 좀 잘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사는 거고, 내년 내후년에 나오는 약들이 있는데 너무 좋을 것
음, 예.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거든요.
같아.
음.
어.
흔들리지 않죠.
<laughs> 지금은 안 좋을 수 있어.
어, 어. 근데 이낙준 선생님은 이제 한번 투자를 하면 자주 보니까 못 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개원을 하고 더 그렇게 됐는데 계속 병원에 있으면은 휴대폰을 예, 서랍에 넣어놔요.
아, 뭔가 할 일이 있겠지.
모바일로는 주식을 보지 못하고 진료 컴퓨터로 지금 진료 프로그램과 약간 충돌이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좀 안 써요.
어, 시- 아.
그럼 저거
어, 그 이엠알 회사에서 머리를 썼네. 진료만 하십시오.
어, 너 장 끝날 때까지 두 번 볼 수 있어. 아침 시작, 점심 때 한 번.
점심 때, 점심 때.
어.
근데 저는 어쨌든 투자 행태가 그래서 여기에 맞춰질 수밖에 없어요.
아.
음.
자주 어떤 차익을 노리는 수익 실현을 하는 단기 투자는 어렵고 좀 장기 투자. 우창윤 선생님은 투자 어떤 방식 이런 게 있을까요? 행태에 따라?
제가 얘기할게요. 진짜 야수 그 자체. 떨어지고 있어요.
개박살이 나고 있어. 그리고 예측이 안 좋아. 이것 봐.
어.
그리고 더 망해.
더 하락이 되죠.
어어.
예전에 많이 하다가 다 정리했다가 이제 한 작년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는 거여가지고 사면은 그래도 좀 오래 장기 홀드를 할 수 있고, 내 생각에는 이 회사는 이 분야에서는 globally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매집이라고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떨어지네? 오씨 좀 더. 그래서 가끔 제가 <laughs> 현금이 없을 때가 있어요.
아.
어.
<laughs> 약간 충동구매하는 거예요. 충동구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반등을 해서 올라와야 어찌됐건 팔 생각이 있는 건데
팔, 그치 그치. 팔 수가 없는 거야.
손절하기가 좀 사실 쉽지가 않죠.
어, 손절은 쉽지 않고 이거는 좀 이렇게 장기로 가져갈 만하다는 생각을 하니까.
음.
물론 코인은 가끔씩 손절할 때가 있습니다. <laughs> 이건 자존심 싸움할 게 아니잖아, 내가 이거랑.
고집이고 객기일 뿐이야.
그래서 한번 제가 각자의 행태에 따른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한국투자증권 앱을 보시면요. 요즘 이티에프 많이들 관심 있으시잖아요.
이티에프 많이 하죠.
예, 그쵸 그쵸.
좀 여기 보시면은 투자 인사이트에 나에게 맞는 이티에프 상품은 뭘까?
음,
어, 그러네.
그래서 각자 맞는 테스트를 좀 시작을 해볼 수 있어요.
음.
큰 돈을 투자한 종목, 그러나 연일 주가는 하락세. 내가 취할 행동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만 돼도 목표 달성 실패, 빠르게 손절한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버텨보지만 결국에 손절한다. 플러스가 될 때까지 무조건 버틴다.
나는 이게 진짜 믿을 만한 종목이면 물을 탈 것 같은데.
음.
이낙준 선생님은 손절해요?
믿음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믿음에 따라 다를 것 같아.
믿음이 커요. 그러니까 큰 돈을 했어.
믿음이 커? 그러면 버텨야지.
저도 버틸 것 같아요.
음.
상승 잠재력은 충분한데 오늘따라 가격 하락이 심해. <laughs> 오늘따라 물타기 혹은 판단력을 풀 가동해서 손절 또는 익절 가격을 스스로 결정을 한다.
아.
아니면 특별한 조치 없이 호가창을 본다. 그러니까 잠재력은 내가 분명히 있다고 보는데 오늘따라 가격 하락이 심해. 어, 돈이 있으면.
그럼 나는 물 탈 것 같은데. 어, 어.
제가 벌었어요.
음.
그럼 저는 익절할 수도 있습니다. 한 절반 정도.
보죠. 저는 보시면 대기 만성형 옐로칩이 나왔어요. 큰 그릇을 만들려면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화려하고 커다란 종목은 아니지만 펀더멘탈이 튼튼하고 실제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고 있는 종목을 이야기를 한다. 저는 다가올 미래를 보면서 인내의 시간도 함께 투자하는 스타일.
평소 성격하고도 잘 맞는 것 같은데?
음.
우창 선생님 한 거 제가 한번 볼게요. 음. 개미라고 <laughs> 하기엔 너무 아까운 나는 슈퍼 왕개미, 두둑한 배짱, 귀신 같은 감각, 여유 넘치는 투자 여력.
아,
나를 그냥 개미 투자자로 칭하기엔 아까워요. 모든 조건이 우월해 마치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듯 평범한 일개미들 사이에서 우뚝 선 난 개미 중에 개미 슈퍼 왕개미입니다.
아, 그 배짱 하나만큼은 진짜 막 뒤에 펀드라도 붙었나?
음. 수익률만 봤을 때는 어.
어, 수익률만 봤을 때는
아, 근데 아닌데 나는 현재 안주하지 않고 더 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새로운 도전을 해보기 위해 이곳에 왔다. 더 과감하게 투자해서 더 큰 물에 나가라. 추천이 해외 지수, 해외 이티에프예요. 어, 이런 분들이 십일 퍼센트나 존재하네요.
어, 그래, 생각보다 많네?
이, 어, 이 앱을.
이분들 다시 힘든 시간 <laughs> 보내고 있을 거야.
그러시구나.
그러네. 같이 어깨 걸고 지금.
어.
<laughs> 어.
피해야 할 투자 전략은 리딩방 같은 데 들어가서
아,
아, 남의 말
흩어쓰지 마라.
거기는
절대 안 들어.
어.
내가 또 그런 건 안 들어가잖아.
예. 어, 이낙준 선생님은 저랑 똑같아요. 대기 만성형 옐로칩. 현재는 아니지만 미래에 큰 폭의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거에 좀 주식을 투자하시는 거고.
음.
장기 투자를 하는 편이고 저는 안 하지만 우리 훌륭하신 분은 하기 때문에 성향이 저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투자를 위해서. 음. 음, 와이프. 어. 예, 예, 예. 이런 분들은 이에스지 이티에프. 요즘 이에스지가 또 핫하고,
아,
어.
뭐 스마트 베타 이티에프가 좀 어울린다. 오, 이런 분들은 십팔 점 사 퍼센트나 동지가 많네요.
동지가 많네요, 우리는.
음.
어.
우리는 어깨 걸고 좀 버틸 수 있네.
음. <laughs> 근데 이제 조금 추천하는 말이 있네요. 가끔은 도전적으로 좀 투자를 해봐라.
아, 가끔은
음.
어, 너무 좀 안정주의가 아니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성향이? 도전 실패해서.
저희 어쨌든 투자 종목 수익률을 한번 좀 공개를 해보려고 해요.
어.
물론 구체적인 종목까지는 안 나오지만 저는 여러 종목을 들고 있진 않고 네 가지 종목인데요.
예.
총 수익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요즘 같은 장에는 그래도
아주 안전하게 했네요.
야, 괜찮네.
안전하게, 예, 엔터주 두 개 정도가 하나가 좀 끌어주고 있고요.
어, 아하.
여행 관련주, 어, 아직은 재미 못 보고 있지만 아마 분명히 장기적으로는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회사를 또 하나 했는데
음.
아하.
어.
뭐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시스템 반도체 점점 육성할 분위기긴 하겠지만 어쨌든 최근에도 전반적으로 반도체주가 좀 그래서
음.
쉽지 않죠, 지금.
쉽지 않은 것
음.
음.
같다. 우창훈 선생님은 이제 국내는 이게 아이티 계열의 주식이네요.
마이너스가 몇 프로예요, 이게?
음, 음.
예.
비대면 의료 관련 <laughs> 앱이죠, 그쵸? 음.
예, 제가 투자한 것들은 그거예요. 당뇨병 환자는 늘어날 것이고 앞으로 이런 걸 연속으로 측정할 수 있는 회사들 globally 제가 보기에 괜찮은 회사 두 군데, 그리고 전기차 언젠가 될 것 같다 생각해서 그냥 좀 놔뒀던 게 있고, 원격 의료가 코로나십구 되면서 너무 핫해져가지고, 그리고 또 만성질환을 다루기에는 이런 원격 의료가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할 거면은 저는 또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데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해가지고 회사에 투자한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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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음.
네, 이거 지금 검색하시는 분들 다 놀라겠어.
지금
글로벌 원격의료 해가지고 하니까 회사 하나 나올 거 아니야.
다 나옵니다.
어? 어?
우창훈 선생님 어떡해. 우창훈 선생님 어떡해.
Don't even worry about it.
저희 집안 얘기만 하나 할까요? 저희는 이제 한국전력 기둥뿌리 하나 들어가 있는데 논리는 완벽합니다.
어.
앞으로 전기차가 대세가 될 거잖아?
다들, 다들 논리가 있어.
어, 국세 상당 부분은 유류세, 기름에서 충당한단 말이죠.
어.
근데 이제 차가 다 전기차가 되면 이 세금 어디서 걷어? 전기세로 할 거다 라는 생각에 한 십 년을 보고 지금 들어가 있는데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렇지.
음.
그래서 어쨌든 투자증권 앱이 이제 새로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좋은 게 잠깐 이제 주식을 보고 싶을 때 로그인하고 이런 게 너무 힘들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quick
음, 그치.
음.
view 기능이 있어요.
퀵뷰.
예, 예.
아.
오.
휴대폰 이렇게 흔들면 딱 보여요. 바로 이제 자산, 지수, 그리고 내가 뭐 관심 가진 종목, 이런 기능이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우리가 회사나 학교 다니시면서 잠깐 잠깐 확인하고 싶을 때 이제 들어가고 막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 이렇게 딱 흔들어서 딱 볼 수 있으면
어. 네네. 아, 이건 좋다.
음.
어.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절세 혜택이 있는 그런 거 종목들을 보면 뭐 많은 분들이 요즘은 연금저축, 뭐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뭐 이런 부분도 사실 좀 어려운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절세도 하고 또 장기적인 어떤 투자 같은 것도 좀 포트폴리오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 좀 도움이 되는데 이 앱을 사용하면 또 그런 부분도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금융상품 탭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제일 하단에 바로가기에 이제 개인연금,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이런 화면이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쉽게 관심을 갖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 그리고 저도 난생 처음 공모주 청약을 좀 해봤거든요.
어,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유행이, 유행이었죠.
어, 요새 많이 하지.
예, 예, 예. 이런 공모주 청약 가이드가 있어요. 저도 작년에 처음 했는데 막 뭐 블로그나 이런 거 뒤지면서 했었는데 보시면은 여기서는 편하게 이 앱으로만 좀 볼 수 있어서
그러네.
어, 되게 깔끔하다, 진짜.
어, 깔끔하게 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아, 뭔가 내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여기 보면은 한국투자증권에서 운영하는 유튜브들이 이렇게 시간대로
음. 어.
방송 편성표가 있네.
어, 이렇게 누르면 또 바로 유튜브로 이어지기도 하고.
어,
콘텐츠를 담아놨구나.
그러니까요. 진짜 컨텐츠가 또 좋으면 계속 우리가 앱을 또 들어가게
어.
그렇죠, 그렇죠.
되잖아요. 어. 전 실제로 또 앱을 쓰니까 어떤 게 좋냐면 평가 손익을 일간, 월간으로 좀 설정해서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와이프가 이거 쓰거든요.
예.
어.
그리고 해외 국내 탭도 띡 누르면 딱딱 전환되지 않아?
바뀌어요, 바뀌어요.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손익 추이도 국내, 해외 나눠서 볼 수 있고 합쳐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얼마 벌었는지가 약간 나는 어, 어.
맞아. 일일 실현 손익이 계속 뜨더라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일정 메뉴 할 때는 이제 청약 접수 일정이 또 뜨는데 권리 청약, 금융상품, 뱅킹, 대출에 대한 일정도 이게 알림 같은 거라서 안내를 받을 수 있거든요.
아,
이티에프 같은 것도 자동이체로 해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뭐 자동이체 출금일이 지났다, 유상 청약 접수가 마감되었다, 이렇게 개인 사용자 일정에 좀 맞춰서 일정들이 좀 노출이 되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자산 관리 앱이네, 진짜로.
예, 까먹지 않고 좀 잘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음,
저희가 오늘 뭐 투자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의사들도 뭐 그냥 뭐 많습니다.
또 훌륭하지 않아요.
저희 종목을 막 유추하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뭐 저희가 막 그리고 막 수익률이 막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혹은
좋은 종목이 없어.
어, 여러분 그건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어, 제가 산 것보다 더 싸게 들어올 수 있는 기회.
아, 그건 그렇네.
아하!
지금 바겐세일 중이거든.
어? 폭탄 돌리기 하는 거 알죠?
나가지 않겠습니다.
Nope. 지금 저희가 뭐 수익률이 플러스면 뭐 저희 종목을 이렇게 따라 사신다고 저희가 할 텐데 우리 헬프님들은 이 아픔은 저희만 좀 겪었으면 좋겠고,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투자 조심해야 돼요.
최소 저보단 싸게 들어옵니다.
예, 어,
특히 유튜브에서 뭐 하라 그러는 거 조심하세요.
예, 본인의 원칙에 따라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본인의 어떤 직업적인 부분, 근무 형태, 또 성격, 성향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투자 형태가 다 다른 것처럼 무조건 남을 따라하는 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오늘 이제 저희가 소개드린 이 한국투자증권 앱이 리뉴얼이 되면서 이렇게 좀 더
그러니까요.
어,
더
편리해진 거예요.
저는 좀
음.
좋아지는 거거든요.
앱이 좀 새로 나온 것 같더라. 어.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하니까 출석 이벤트, 그 우리가 그때 팬미팅 했던 제페토, 예, 제페토에서 메타버스 이벤트, 또 에스엔에스 이벤트 여러 혜택들이 있대요.
메타버스. 음.
댓글이라던가 더보기란에 좀 이벤트 설명을 드릴 테니까 헬프님들도 어쨌든 저희 콘텐츠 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이벤트에도 많이 관심 갖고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